아까 그 사람 니네 아빠지?
상관 말고 파티나 잡아요, 빨리. 무조건 제일 높은 VVIP들 나오는 걸로.
야, 너 여기 들어온 진짜 목적이 뭐냐?
네, 계장님.
접니다. 제 동영상 나한테 있습니다. 공유해드릴 테니 약속 하나만 해주십시오. 우리 예서가 거기 있어요. 부탁드립니다. 제가 갈 때까지만, 그때까지만 좀 버텨주십시오.
서명들 하시죠? 그럼 이제 우린 완벽한 운명 공동체가 되는 겁니다.
그냥 가, 빨리 가.
먼저 가.
뭐? 뭐 하는 거야?
빨리 가라고!
뭐 하는 거냐고!
여기서 같이 죽을 거야? 빨리 가. 꼭 지켜. 이번엔.